연원문 and의 의미, 진리표상으로 봤을 때 and의 의미가 언제 언제 동일해지는가라고 했을 때 이고 그리고 또한 뿐만 아니라 도와 그러나 하지만 특히 뭐 이런 but과 관련된 이런 문장들도 and로 번역이 된다. 그거를 좀 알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선언문 이거나 또는 이거는 뭐 나온 거고 조건문에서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실 부분이 있는데 오직 뭐뭐인 경우에만 뭐뭐시다 라고 하는 거, only if라고 하는 이 표현이 조건문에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A이면 B다 이렇게 번역되는 문장들만 고려를 하는 거거든요. A이면 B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거고 이면이라는 이건 if then이죠. if then 문장인데 그거 말고 이제 when에 해당하는 그런 표현이 있을 때 A일 때 B이다 라고 하는 게 이런 식으로도 번역이 되고 오직 B인 경우에만 A다 라고 하는 거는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이 됩니다. 이 두 가지 경우가 이제 마찬가지인 케이스이죠. 이게 좀 헷갈리실 텐데 A일 때 B이다 하고 오직 B일 경우에만 A다, 이 두 개를 좀 구별해 가지고 보셔야 돼요. 지금 오직 뭐뭐일 때만 그거다는 B와 A의 이 위치가 다르다는 거, 이거를 좀 확인을 좀 해주시고 조건문 케이스는 밑에 보시면은 이제 설명이 좀 돼 있거든요. 그 뒤에 밑에 바로 볼 거니까 우선은 쌍조건문, 부정문 이것만 좀 보고 넘어갈게요. 쌍조건문은 A일 때 오직 그때만 B다 라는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위에 보시면은 이거를 AB로 이렇게 적은 경우에 AB로 적은 경우에 이것과 이거를 이제 연원으로 합친 모양이 이런 식으로 적는 겁니다. A일 때만 A일 때 B다 라고 하는 게 이 부분이죠. 근데 오직 A일 때만 B다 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이제 AB로 이제 수정한 거 그런 식으로 적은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합쳐진 거를 쌍조건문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A일 때 B이다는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오직 B일 경우에만 A다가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고 했으니까 한번 공식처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선에는 오직 A일 때 B다 라고 적는 거는 B면 A다 라고 번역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합친 거는 쌍조건문으로 A, B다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거니까 좀 문제 같은 게 나온다면은 이거를 좀 약간 공식처럼 생각을 하시는 게 빨리빨리 문제를 푸시는데 좋으실 수가 있어요. 부정문은 아니다, 참이 아니다, 거짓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참이 아니다, 참 거짓이라는 이 표현 자체가 일항술어로 해가지고 메타술어라고 하는데 이런 게 논리학에 좀 쓰이기 때문에 저는 좀 약간 기피를 하는 편이거든요. 부정문에 이런 표현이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근데 그 많은 한국에서 출판된 서적들이 이런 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은 거고요. 아니다라는 그 표현이 기본적으로 이제 부정문으로 번역되는 거, 그런 걸로 보시면 되고, 수업 외적으로는 부정어 표현 뭐 실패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표현들도 뭐 필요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부정문으로 그냥 만약에 뭐 A가 성공한다를 A로 한다면 실패한다는 그냥 not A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실 수도 있겠죠. 성공한다의 부정문이 실패한다라는 게 이제 뭐 맞는 그런 경우에만 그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조건문이 그 오직 뭐뭐일 때만이라는 그 표현으로 설명된다고 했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 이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조건문인 경우 오직 뭐뭇인 경우에만 뭐뭇이다 라고 하는 거, 이 부분 또 표현이 빠져있네. 그 물결 표현인데 이 표현에 대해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해보자면 예를 들어 가지고 펭수만이 통조림을 먹을 수 있다 라는 게 오직 뭐뭐인 경우 그거잖아요. 펭수만이 참치 통조림을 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 펭수가 아니면은 통조림을 먹을 수 없다는 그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문장을 보면은 김명중은 펭수만을 사랑한다 라는 이 표현을 보면은 EBS 사장인 김명중 사장님은 펭수 말고는 다른 일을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오직 뭐뭐인 경우에 뭐뭇이다. 여기 물결이 이제 좀 빠져 있는 거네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오직 A일 때만 B다 라고 하는 말은 A가 아니면 B가 아니다 로 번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오직 A일 때만 B이다. 그러니까 A만이 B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는 A가 아니면 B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가 아니면 B가 아니다는 진리표 한번 그려보시면은 이게 B이면 A이다 와 이제 진리값이 동일하게 나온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직 A일 때만 B가 아니다는 A가 아니라면 B가 아니다로 번역이 되고 여기서 이제 B면 A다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조건문으로 B면 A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시면 돼요. 쌍조건문 표현으로 가시면은 A일 때 오직 그때만 B이다. 이 말은 뭐가 되냐면은 A일 때 B이다 라는 표현하고 오직 A일 때만 B이다 라는 표현이 지금 섞인 거를 이런 식으로 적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뭐일 때 오직 그때만이라는 표현은 if and only, if를 번역한 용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한국어 번역에서 그렇게 좀 좋지가 않은 그런 상황인데 오직 A일 때만 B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게 B only if A라는 표현을 오직 A일 때만 B이다 라는 거를 번역을 한 게 됩니다. 그래서 only if A일 때 B이다 라는 식으로 되는 거고 A일 때 B이다 같은 경우에는 B if A라는 표현이 되겠죠. If가 뒤쪽으로 영어로 적으면은 이게 if 뒤쪽에 있는 게 앞쪽으로 오는 거죠. 그 if A then B를 B if A 뭐 이런 식으로 좀 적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는 거, 좀 번역어 상황이라는 거를 좀 알아주시고요. 이 문장 자체는 A일 때 B이다와 오직 A일 때만 B이다 라는 거를 합친 거니까 한국어로 적으면 좀 헷갈리실 거예요. 여기 일 때가 여기 있을 때, 그리고 특히 뭐 오직일 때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외하고 이렇게 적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A일 때 B다고 일 때만이라는 표현이 여기 붙는 거하고 이게 전혀 다르다는 거. 그래서 이 표현은 A이면 B다로 번역하시면 되고 이건 B이면 A다로 번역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만 하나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순서가 바뀌잖아요. 순서가 바뀌는 거니까 여기 만 하나 붙는 걸로 조건문의 위치가 바뀐다. 조건문의 위치가 바뀌면은 진리표 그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참거짓이 아예 바뀌어 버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고려를 하셔가지고 이 번역어 only if와 if and only if 잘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